여러분 혹시 글씨 잘 쓰시나요? 저는 뭐 그렇게 대단히 글씨를 예쁘게 잘 쓰는 건 아니지만 뭐 나름 제가 만족하는 그런 필체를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원래 글씨를 좀 뭐 잘 썼냐 뭐 그런 건 아니고 굉장히 악필이었는데 어릴 때 좀 예쁜 글씨를 가지고 싶었어요. 그래서 내 나름대로 노력을 해서 나만의 필체를 가지게 됐거든요. 그런데 요즘 또 예쁜 글씨 가지고 싶다, 악필을 좀 교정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스마트폰으로 주로 텍스트를 쓰고 컴퓨터도 대부분 다 타이핑 치잖아요. 그런데도 예쁜 글씨체에 대한 그런 욕망은 여전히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경험한 몇 가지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. 첫 번째는 자기가 꼭 닮고 싶은 필체를 찾아내는 거예요. 이게 제일 중요한데, 보통 우리가 글씨를 예쁘게 쓰려고 하면은 이제 서점에서 파는 책이나 뭐 그런 거 보게 되잖아요. 거기 책 사서 보면은 어떤 책은 무슨 궁서체인지 명조체인지 그런 굉장히 딱딱한 그런 글씨체를 이렇게 뭐 흐리게 인쇄한 다음에 그 구독자가 그 위에 손으로 그려서 그렇게 글씨를 연습하도록 하는 그런 책들도 있잖아요. 요즘에는 아마 캘리그라피 그런 걸 쓰시는 분들이 글을 적어놓고 그걸 따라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책들은 제가 본 적이 있어요. 근데 저는 그것도 조금 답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렇게 따라하기에 그런 글씨들은 너무 어렵거나 또 나하고 맞지 않거나 내 취향이 아니거나 그럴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 주변에 글씨 굉장히 예쁘게 쓰시는 분들 아마 있을 거예요. 그런 분들 중에 뭐랄까 좀 내 글씨와 계열이 가장 비슷한 그런 필체? 그런 필체를 찾아서 그 사람의 노트를 빌려야 돼요. 그래서 복사를 한 다음에 그 사람이 쓴 대로 그대로 따라서 이제 그려나가는 거죠. 그 사람이 기역을 쓰듯이 기역을 쓰고 그 사람이 리을을 쓰는 형태 그대로 리을을 쓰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그 필체를 계속 필사해 나가면서 자기 글씨를 교정해 나가는 거거든요. 이 방법이 저 개인적으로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딱 닮고 싶은, 그리고 현재 지금 나의 글씨체와 너무 다르지 않는 그런 비슷한 필체를 발견하는 거, 그게 글씨를 바꾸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열심히 하는 거죠. 보통 우리가 처음 컴퓨터 타이핑 배울 때 처음부터 이렇게 잘 치리라고 생각 못 하잖아요. 계속 버벅대고 잘 치는 사람들 보면 너무 신기하고 뭐 그랬을 것 같아요. 근데 글씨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타이핑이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분명히 뭐 한두 달 뒤에는 편안하게 타이핑을 칠 수 있었던 것처럼 글씨도 처음에 이제 새로운 글씨를 따라 그려가면서 연습하는 과정은 조금 뭐 힘들 수 있어요. 그런데 틀림없이 한두 달 후에는 상당한 수준으로 그 글씨체가 내게 돼 있어요. 틀림없습니다.
그래서 뭐 더욱더 집중적으로 연습을 한다면은 아마 한 1, 2주 안에도 어느 정도 글씨체를 바꿀 수는 있을 거예요. 제가 아주 예전에 버스를 타고 가다가 옛날에는 이 글씨를 교정해주는 학원이 있었거든요. 요즘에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그런 학원의 광고를 버스에서 봤는데 뭐라고 써져 있었냐면 뭐 10년 쓴 글씨 10일이면 바꿀 수 있습니다. 뭐 이런 느낌? 그런 이제 카피가 있었어요. 근데 그 말에 제가 적극 공감하는 게 한 10일 정도만 좀 집중적으로 매일 뭐 한 3, 40분씩만 따라해도 충분히 글씨체가 바뀌게 돼 있어요. 요즘 저는 또 글씨체가 다시 한번 바뀌었는데요. 뭐 때문이냐면은 저는 이제 갤럭시 노트 시리즈를 쓰거든요. 왜냐면 펜 때문에 그래요. 최근에 저는 이제 제가 쓰는 글씨의 거의 대부분을 갤럭시 노트에서 다 하고 있어요. 쓰고 있어요. 물론 뭐 이제 뭐 종이에 쓰는 경우도 뭐 가끔 있지만은 회사에서 뭐 회의를 기록한다든지 간단한 메모를 하는 그런 것들은 다 노트 9에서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좁은 영역 안에서 글씨를 좀 가독성 있게 쓰기 위해서는 평소 제가 쓰는 글씨체하고는 좀 맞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갤럭시 노트 환경에 좀 맞는 형태로 글씨를 최근에 좀 고쳤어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그렇게 하면서 실제 글씨체가 이렇게 바뀌더라고요. 네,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혹시 지금 본인의 글씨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은 첫 번째는 따라하고 싶은, 꼭 닮고 싶은 그런 사람의 글씨를 발견할 것, 그래서 빌려서 그대로 연습해 보는 것, 이 방법대로 훈련하시면은 확실히 변화가 있으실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